자, 필수 예제 팔 번 볼게. 자, 세 개의 벡터 A, B, C 주어져 있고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대. 자, 실수 K 값을 구해보래. 자, 두 벡터가 평행하면은 하나의 실수배가 다른 하나와 같아야 된다. 맞지? 자, 그래서 A 플러스 케이비 벡터는 어, L배가 되겠다. C 마이너스 A 벡터, C 벡터, A 벡터. 벡터 표시를 다 했네. 자, 요렇게 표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넣어주자. 자, 여기는 뭐가 될 거냐면 사 플러스 이 케이, 사 마이너스 K 요렇게 잡힐 거고, 자, 이거는 L배에 자, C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니까 마이너스 오, 오 빼기 사니까 일 요렇게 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사 플러스 이 케이는 마이너스 오 엘이 돼야 될 거고, 그리고 사 마이너스 K는 어, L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 자, 연립방정식 풀면 끝나겠지. 자, 두 배 때리면 팔 플러스 이 케이가 어, 사 케이가 아니지, 얘를, 얘를 두 배 해야지. 어, 얘를 두 배 해주면 팔 마이너스 이 케이는 이 엘 이렇게 되니까 변변 더하면 마이너스 삼 엘이 십이가 돼야 돼서, 자, L은 마이너스 사일 거고 마이너스 사 넣어주면 K는 팔 나오겠네. 그치? 아, K는 팔이다. 간단하지. 자, 사십일, 사십이 해보자. 필수 예제 구 번 본다. 음. 자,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이 있을 때 점 P가 자, 다음을 만족시킨다. 자, P가 그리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괜찮지? 음. 자, 그러면 우리는 P에 대한 결국 자취 방정식을 찾으라는 소리니까 어, P를 x, y라고 잡고 시작하면 되지. 자, P를 x, y라고 잡자. 자, 그랬을 때 얘랑 얘랑 얘를 더하고 싶단 말이야, 지금. 그런 다음에 그거의 길이를 잰 게 육이라는 소리야, 그지? 음, 자, 그러면 가보자. 자, 먼저 피에이 벡터부터. 자, 피에이 벡터는, 그지? A 벡터에서 P 벡터를 뺀 거지. 맞지? 음, 자, 그러면 A 벡터는 지금 마이너스 오, 일이고, 어, P 벡터는 x, y가 되는 거니까, 자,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다. 됐지? 자, 피비 벡터 가볼게. 음. 자, 피비 벡터는 B 벡터에서 P 벡터를 뺀 거지, 마찬가지로. 요건 이제 바로 적자. 자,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팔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야. 자, 피씨 벡터는 아, C 벡터에서 P 벡터를 뺀 거니까 음. 바로 적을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이렇게 생긴 얘가 된다. 자, 그래서 저걸 전부 다 더해준 얘는 이거를 전부 다 더한 얘겠지? 자, 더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십이라는 벡터가 될 거고, 그지? 요 자식의 길이가 육이라는 소리지? 아, 자, 그러면 길이 재주면 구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될 거고, 더하기 구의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될 거고, 그게 삼십육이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네. 음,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사가 되는 거니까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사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되겠지? 그러니까 넓이는 사 파이 되겠다. 그치? 음, 자취방정식 구하면 돼 그냥. 자, 사십삼, 사십사 풀어볼게. 자, 일단 우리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라는 개념부터 좀 살펴볼게. 자, 뭐 근데 되게 당연한 얘기야. 음, 자, 우리 어떠한 벡터가 이렇게 존재한다. 그치? 자, 오에이 벡터가 이렇게 존재할 거고, 그치? 어딘가 이렇게 또 다른 벡터가 있지만 시점은 어쨌든 맞출 수 있는 거지. 그대로 평행이동 시켜주면. 자, 그대로 평행이동해서 시점을 맞춰서 자, 이렇게 오비 벡터가 됐대. 자, 두 개가 이루는 우리 각도, 예각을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자, 이거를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라고 불러줄게. 됐지? 뭐 요것도 될 거고, 뭐 둔각일 수도 있겠지. 그치? 자, 얘가 이루는 거를 각의 크기라고 불러줄게. 여기까지 이상 없지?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두 벡터의 이제 내적이라는 거를 정의할 거야. 알았지? 내적이라는 걸 정의해보자. 자, 얘 자식이 A 벡터고 이 자식을 내가 B 벡터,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잡아볼게. 자, 일단 기호를 어떻게 적냐면 내적은 A 점 B 이렇게 적어주면 돼. 됐지? 점은 좀 티나게 찍어줘야 되고 곱하기로 표기하면 안 된다. 점으로 찍어야 돼 무조건. 자, 얘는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자, A 벡터의 크기에다가 B 벡터의 크기를 곱해 줄 거고, 그 다음에 두 개가 이루는 각도의 코사인 값, 자, 코사인 세타를 곱해 준 걸 우리는 A 내적 B라고 불러줄게. 됐지? 자, 이게 의미가 뭐냐면, 야, 나 여기 봐. B 코사인 세타를 생각해보자. 자, B 코사인 세타라는 건 선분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지. 그치? 자, 근데 선분의 길이는 뭐가 돼? O부터 B까지의 길이가 되는 거잖아. 여기에 코사인 세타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B에서 오에이 쪽에다가 수직을 떨궜을 때 생기는 요 길이, 이 길이가 뭐가 되냐면 절대값 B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맞지? 음, 그래서 요 길이 곱하기 이 길이, 이게 내적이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어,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가 내적이다. 그림적으로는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 좀 기억해둘게. 알았지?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 자, 그리고 둔각인 경우. 자, 둔각인 경우는 여기서는 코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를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꿔놨거든. 하지만 우리는 그냥 하면 된다. 삼각함수 딱 배웠으니까. 괜찮지? 어, 그냥 무조건 이거라고 생각할게. 그냥. 자, 그냥 무조건 이거라고 생각을 해줄 거고 여기에서 그냥 처리하면 된다. 알았지? 뭐 굳이 양수, 음수, 얘가 둔각 나눌 필요 없다. 그치? 음. 자, 그래서 어, 이 내적을 어, 우리가 성분으로 표시했을 때 어떤 성질이 생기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거야. 됐지? 자, 한번 간단하게 증명 좀 해보자. 음. 자, 이제 좌표 평면상에서 자, 어떤 A라는 벡터가 이렇게 주어진다라고 생각해 볼게. 자, 그래서 얘는 성분으로 에이 원, 에이 투라고 생각하자. 자, 그리고 이렇게 어떤 B라는 벡터가 주어진다고 생각해 볼 거고, 자, 이 자식은 성분이 비 원, 비 투라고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A 벡터와 B 벡터를 내적해 준 거는 정의가 뭐였냐면, 자, A 벡터의 크기에다가 자, B 벡터의 크기를 곱한 다음에 어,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다. 자, 이렇게 구해줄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자, 그러면 일단 생각해보자. A 벡터의 크기 구할 수 있니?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구할 수 있지 그냥. 그지? 에이 원 제곱 더하기 에이 투 제곱 이렇게 쉬운 거지. 자, B 벡터의 크기 구할 수 있냐? 구할 수 있지? 문제는 누구야? 코사인 세타지. 그지? 자, 근데 코사인 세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수학 공부 안 했니? 코사인 세타 어떻게 구해야 되니? 아니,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싶어. 무슨 공식 쓰면 돼?
근각의 수?
근의 공식을 쓰면 되지.
아, 네.
코사인을 구하고 싶어. 그럼 무슨 법칙을 쓰면 되겠어?
코사인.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지. 됐어? 자, 코사인 법칙을 쓰기 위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네.
이 길이를 알아야 된다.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세타를 구할 수 있다. 이게 코사인 법칙이잖아. 맞지? 자, 그래서 어, 요거 그냥 표기상 이제 표기를 하기 위해서 이거 오에이비라고 할게. 자, 됐지? 자, 그러면 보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는 자, 오에이의 길이에다가 그치? 오비의 길이를 곱한 다음에 이거의 두 배를 해주면 되지. 이 상황에서 오에이의 제곱 더하기 오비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자, 이게 코사인 세타겠네. 그치? 자, 그러면 구해보자고. 코사인 세타. 얘를 여기다 일단 넣자 그냥. 알았지? 여기다 넣어주면 자, 오에이의 길이랑 A 벡터의 크기는 같은 거지. 없어질 거야. 오비의 길이랑 B 벡터의 크기는 같은 거야. 없어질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 A 내적 B는 어떻게 적어줄 수 있냐면 이분의 오에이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오비 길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길이의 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다. 맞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구해보자. 자, 오의 길이의 제곱은 뭐가 되냐면 에이원 제곱 더하기 에이투 제곱이 돼. 얘는 비원 제곱 더하기 비투 제곱이 돼. 얘는 비원 마이너스 에이원의 제곱 더하기 더하기 비투 마이너스 에이투의 제곱이 돼. 맞니? 자, 계산하자. 자, 여기서 전개했을 때 에이원 제곱, 비원 제곱 나올 건데 없어질 거야. 여기서 전개할 때 에이투 제곱, 비투 제곱 나올 건데 없어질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남아? 플러스 이 에이원, 비원이 남지. 여기서 뭐가 남아? 이 에이투, 비투가 남지. 얘를 이로 나눈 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적은 어떤 성질이 된다? 에이원, 비원 더하기 에이투, 비투라는 성질이 생긴다. 됐어? 뭔 소리야? 얘랑 얘를 내적하고 싶으면 X 성분끼리 곱하고 Y 성분끼리 곱해서 더한 게 내적값이 된다고. 성분으로 표시되어 있을 때. 그치? 근데 그거의 정의가 이 자식이라고. 요거는 기억해야 된다고. 이해가는? 그치? 내가 최대한 깔끔하게 쓰고 싶어갖고 그냥 많이 생략을 했지만, 그치? 뭐 충분히 뭐 그냥 전개만 뭐 어렵지 않지. 아, 그리고 이, 좀 코사인 구하려면 코사인 법칙 좀 기억 좀 하지 않았지?
네.
코사인 구할 거면 코사인 법칙 당연한 거잖아. 이름, 이름이 코사인 법칙. 그치? 자, 그래서 뭐 이거 간단히 가볼게. 자, 두 개를 내적해보래. 자, 그럼 내적하려면 어떻게 된다고? X 성분끼리 곱하고 Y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면 된다고. 그냥 이게 내적값 삼이라고. 쉽잖아. 됐지? 어, 요 자식의 내적값 뭐라고?
일 곱하기 삼, 삼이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잖아. 이거 마이너스 일이야. 됐지? 이게 왜 되게 좋은 거냐면, 내적이라는 게 왜 되게 의의가 있는 거냐면, 봐봐. 왜 의의가 있냐면 이런 거야. 지금 자, 이 마이너스 삼이야. 이 마이너스 삼. 자, 여기야 지금. 그지? 내적 어디다 써먹는지만 보여주는 거야. 자, 삼 일이야. 여기 있겠지. 됐어? 자, 그랬을 때 나는 이 벡터하고 이 벡터의 내적값을 삼이라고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저 삼이 뭐였어? 내적의 정의가 A 벡터의 크기에다가 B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거였었단 말이야. 근데 A 벡터의 크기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B 벡터의 크기 구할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결국 뭐라고? 이 두 벡터가 이루는 뭘 구할 수 있다고? 코사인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두 벡터 이루는 코사인 값이 뭐니까? 각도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됐지? 봐봐. 얘랑 얘 각도 몇 도야? 구하기 어렵잖아. 그냥 느낌상으로 못 구한다고. 그지? 근데 어떻게 한다고? 내적 때리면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됐지? 내적이 이래서 좋은 거라고. 이해되지?
네.
음. 자, 그래서 내적의 성질 한번 살펴볼게. 증명 안 할게. 귀찮으니까.
네.
요거는, 요건 증명 안 해도 뭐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 자, 첫 번째. A 내적 B나 B 내적 A는 같겠다. 교환 법칙 성립한다. 자, 분배 법칙. 내적은 곱하기가 아니야. 알았지? 곱하기가 아니지만 마치 곱하기처럼 분배할 수 있다라는 거야.
네.
어. 자, 그리고 결합 법칙도 당연히 성립한다. 자, 근데 이거 있지. 이거 얘. 왜 얘를 내가 예시로 빼놨는지 모르겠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어, 예시가 되게 중요하다. 자, 근데 이런 거 한번 봐볼까? 아, 자, 봐봐. 이런 거 한번 봐볼게. 우리가 동일한 두 개의 벡터를 한번 내적해볼까? 됐니? 자, 동일한 두 개의 벡터를 내적해볼 거야. A 벡터라는 놈하고 A 벡터를 이렇게 내적해볼 거야. 그치? 정의가 뭐야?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지. 그치? 자, 그러면 자, A 벡터의 크기에다가 자, A 벡터의 크기를 곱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를 곱할 건데, 자, 동일한 벡터 두 개가 이루는 각도는 당연히 몇 도? 동일한 두 개의 벡터가 이루는 각도는 당연히 몇 도?
영?
당연히 영 도. 아니, 왜, 왜 당연한 거를. 자, 근데 코사인 영 몇이지? 일이잖아. 그렇지. 이렇게 표기가 된단 말이야.
됐지? 자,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한다. 크기의 제곱은, 됐지? 크기의 제곱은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아, 동일한 벡터 두 개를 내적한 것과 같다. 이해가능?
네.
하지? 거꾸로도 이렇게도 적을 수 있어야 된다. 알았지? 자, 그러면 봐봐. 일 번 봐봐. 지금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제곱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표기할 수 있다고? 동일한 A 벡터 더하기 B 벡터란 얘를 내적한 거야. 음, 얘는 이렇게 표기가 된다. 이렇게 표기가 된다고? 됐지? 자, 근데 이거는 그냥 어, 곱하기가 아니지만 곱하기처럼 그냥 분배하면 된다고 알았지? 곱하기처럼. 자, 그러니까 A를 두 번 내적한 게 되지. A 내적 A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이 에이 내적 B 나오겠지. 그 다음에 B 내적 B 나오겠지. 근데 동일한 거 두 개는 다시 뭐라고 적는다고? 크기의 제곱으로 적는다고. A 내적 B는 뭐 건드릴 방법이 없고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네.
이해 가능하지? 할 수 있겠지? 별거 없지? A 내적 A 빼기 B 내적 B가 될 거니까 A 벡터 크기의 제곱 빼기 B 벡터 크기의 제곱이 된다 라는 소리다.
네.
자, 사 번 각의 크기 넘어갈게. 이건 필요 없어. 아니, 필요 없는 게 아니고 되게 중요한데 외울 필요가 없다는 소리야.
네.
알았지? 음, 외울 필요가 없다는 소리다. 자, 십 번 볼게. 자, 봐봐. 자, 살펴볼게. 삼각형 O, A, O, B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고 M은 빗변 에이비의 중점이다. 자, 다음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볼게. 자, 자, A 있고 O 있고 B 있고 가운데에 M 있고, 자, 이 상황이다. 됐지? 자, 각각의 내적값을 구해보래. 자, 일 번 볼게. 자, 오에이 벡터와 오비 벡터를 내적해봐라. 이렇게 돼 있다. 자, 그러면 이 내적값은 정의가 어떻게 되는 거였었냐면, 자, 오에이 벡터의 크기에다가, 자, 오비 벡터의 크기에다가 두 개가 이루는 코사인 세타를 곱하는 거였었다. 자, 오에이 벡터의 크기가 뭘까? 오에이 벡터. 자, 크기 몇?
이.
그래, 이. 오비는?
이.
이루는 각도는?
육십?
어, 육십. 어, 당황해. 맞는데. 그래서 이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지? 간단하지? 자, 두 번째 거 보자. 자, 오에이랑 이번엔 오엠 벡터를 내적해 볼 거야. 자, 그러면 오에이의 크기. 네, 적기 귀찮으니까. 자, 오에이 크기 몇?
이,
이. 자, 오엠의 크기 몇?
루트 삼.
루트 삼. 각도 몇?
근데 이 각도가
오에이 벡터와 오엠 벡터가 이루는 각도
음, 네.
삼십 도. 그렇지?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답은 삼이 되겠지? 그치? 자, 세 번째 거 보자. 자, 오엠 벡터에 에이비 벡터를 내적해보자. 자, 얘는 다시 오엠의 크기가 들어가야 되지, 먼저. 자, 오엠의 크기는 루트 삼. 에이비의 크기는
이,
이. 이루는 각도가 문제지, 이제. 자, 각도를 생각해보자. 자, 오엠 벡터는 이거고 에이비 벡터는 A에서 B로 가는 벡터 얘가거든. 괜찮지? 그러면 두 개에 뭘 맞춰야 된다? 원래는 시점을 맞춰야 된다. 그치? 자, 그래서 얘를 그대로 평행이동 시켰을 때 요렇게 생긴 얘가 될 거고 두 개가 이루는 각도를 구해주면 될 거야. 느낌상 구십 도 지만 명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되지 항상? 응. 자, 명확하게. 자, 여기가 육십 도고 얘랑 얘가 평행이니까 자, 여기는 육십 도가 되겠다. 그치? 여기는 당연히 삼십 도겠지? 어, 그러니까 여기는 코사인 구십이 들어가면 되겠네. 자, 근데 코사인 구십은 몇이니까?
영?
영이니까 자, 얘는 영이다. 자, 여기서 되게 강한 조건이 하나 나온다. 너네 꼭 알아야 되는 거 알았지? 자, 두 벡터를 내적했는데 두 개의 벡터가 서로 영 벡터는 아니야. 알았지? 근데 두 개를 내적했더니 계산 결과가 영이 나왔대. 자, 영 벡터가 아니라는 건 크기는 영이 아니라는 거거든? 그럼 얘가 영일 수밖에 없다는 소리야. 근데 코사인이 영이 되려면 구십 도라는 소리지, 다시. 자, 그래서 내적이 영이다라는 건 두 벡터는 서로 수직 관계를 이루고 있다라는 소리다. 됐지? 거꾸로 두 벡터가 수직이 된다? 내적이 영이라는 소리야. 됐지? 자, 이것도 꼭 기억해두고. 자, 세 번째. 자, 오에이 벡터랑 에이비 벡터를 내적해보재. 자, 오에이 벡터의 크기는 일단 이고 에이비의 크기도 이다까지는 뭐 쉽지. 괜찮지? 자, 이 상황에서 자, 각도 구해보자. 자, 오에이는 요거, 에이비는 요거. 됐지? 몇 도?
육십.
이 아니라고. 자, 요거 아니라고 알았지?
아, 구십?
아, 구십 도 아닌데?
왜요?
자, 얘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나와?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그러면 이게 이루는 각도라고.
아하.
근데 여기는 육십, 여기도 육십, 백이십 도.
네.
아. 자, 코사인 백이십 몇이야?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맞니? 바로 적을 수 있겠니?
네.
음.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백팔십 빼기 육십이니까. 음. 그리고 일 사분면의 각도, 이 사분면의 각도니까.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음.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하면 되니까. 자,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다시 한번. 자, 크기는 무조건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내적값이 음수가 나왔다라는 건 두 벡터는 서로 둔각을 이루고 있다는 소리다. 코사인 값이 음수라는 소리니까 이 사분면의 각도라는 소리야.
네.
음, 둔각이다. 요것도 조금 알아두자. 그리고 이런 거 그냥 되게 육십 같으니까 육십이라고 하지 말고 항상 옮긴다. 알았지?
네.
항상 옮긴다. 자, 그 다음 오 번. 자, 오, 오에이 벡터랑 오에이 벡터래. 같은 벡터 두 번 내적한 건 그냥 길이의 제곱이라고, 그지? 아, 근데 오에이가 길이가 이니까 제곱하면 사겠지? 아, 넘어갈게. 자, 사십구, 오십 해볼게. 자, 십일 번 가보자. 필수예제. 자, 두 개의 벡터 A 벡터, B 벡터 주어져 있고 뭐 이 자식을 구해보래. 됐지? 자, 구하는 거 가볼까? 자, A 벡터 내적에 A 벡터 마이너스 이 B 벡터를 구해봐라. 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전개되면서 자, A 벡터 크기의 제곱으로 변할 거고 마이너스 이 에이 내적 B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자, A 벡터의 크기랑 A 내적 B만 구하면 끝나. 어, 자, A 벡터의 크기를 한번 구해보자. 자, A 벡터의 크기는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이거 루트 십삼이 되겠지. 자, 그리고 A 내적 B는 어떻게 되냐면 X 성분끼리의 곱 더하기 Y 성분끼리의 곱이지. X 성분끼리 곱 더 곱하면 마이너스 이고 Y끼리 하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아, 얘는 마이너스 팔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넣어주면 얘는 십삼이 되는 거고 더하기 팔이 십육이 되겠다. 음, 그래서 답은 이십구네. 이렇게 되면 그냥 끝나는 거지. 간단하지? 자, 두 번째 거 봐보자. 자, 두 벡터 더해서 내적한 게 십사를 x를 구하래. 내적각 구한 게 그냥 십사로 넣으면 끝나겠지? 자, x끼리 곱해주면 어, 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y끼리 곱해주면 이 엑스가 되고 그냥 이게 십사인 거지 뭐. 알지? 뭐 팔 엑스가 십육이니까 아, x는 이겠네.
그치?
네.
아, 자, 확인 체크. 오십일, 오십이 해볼게. 자, 십이 번 가보자. 필수 이제. 자, 평면 벡터 에이비에 대해서 자, A의 크기는 이고 B의 크기는 일이고 두 개를 더한 거의 크기가 루트 이일 때 내적값 구해보래. 그치? 자, 내적값 만들고 싶으면 요거 뭐 해준다? 제곱해줘야 된다. 알았지? 음, 자, 저거 제곱해주면 우리가 수식을 이렇게 적을 수 있어. 자, A 벡터 더하기 B 벡터랑 어, A 벡터 더하기 B 벡터를 요렇게 두 번 내적한 게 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얘는 전개해주면 자, A 벡터 크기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내적 B 어, 플러스 B 벡터 크기의 제곱이 되고 아, 얘가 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자, 근데 넣어주면 여기는 사가 되고 일이 되겠지? 자, 그러니까 오 플러스 이에이 내적 B가 이다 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자, A 내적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라고 구해줄 수 있다. 됐지? 자, 이랬을 때, 자, 얘를 구해보래, 얘. 자, 얘를 구하고 싶으면 마찬가지로 쟤는 바로 구할 수가 없고 제곱한 얘를 구해줘야 돼, 알았지? 어. 자, 제곱을 해주면, 음. 자, 제곱을 해주면 이제 바로 적자. 어떻게 되냐면, 자, 구 에이 벡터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내적 B 플러스 사 비 벡터 크기의 제곱. 자, 요렇게 적어줄 수 있다. 됐지? 자, 넣어주면 얘는 구, 사, 삼십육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들어가면 되니까 육, 육, 삼, 십팔 플러스 십팔 되겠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일이 들어가면 되니까 더하기 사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얘는 오십팔인 상황인 거지. 어, 그러니까 삼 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 비 벡터의 크기는 루트 오십팔이 된다. 이렇게 보여주면 끝나겠네. 이상 없지?
네.
음. 자, 오십삼, 오십사 해볼게.